갑자기 궁금한 게 생기네? 지금 갑자기 뭐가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. 그 뭐지? 보스. 보스. 이게 뭐지? 아, 절망신만 생각나지? 왜? 이름이? 1천 월천에 있는 보스가 뭐죠? 1천에 있을 거야. 아, 월. 그 보스가 원한신? 원망신? 맞나? 걔 잡을 수 있을까? 디버프 있을 때는 잡긴 했는데, 걔는 경험치 많이 줄라나? 오, 원한신, 원망신을 잡을 수 있을까? 불이 풍으로 바뀌던가? 아, 전기로 바뀌나? 맞나? 한번 해보려고. 과연, 하하, 이렇게 웃길 것 같은데? 안 되는구나? <laughs> 그 디버프가 없으면 안 되겠다. 와, 이로 당하는 거야? 다시 이렇게 들어가죠? 한 마리씩? 다시 와봐, 너. 한 마리만 잡아보자. 아, 이게 오면 안 돼. 안 되는구나. 아, 버려? 그냥 검창으로 잡자. 아, 신정거미? 거미요괴? 홍동자? 아하, 이게 백안귀. 얘는 세상청구? 세상청구는 뭐지? 세상청구 중이야. 버려. 백안귀? 백안귀는 또 어떤 애들이 가볼까? 아, 레어템이요? 어차피 안 줘요. 어차피 안 준다. 백안귀라. 백안귀는 그거 안 써요? 기술? 와, 경험치 씨 좋은데? 그렇긴 한데 그냥 포기하고 하면 되지. 백안귀라. 백안귀 저거 네모박스 치는 거 좀 그런데? 될라나? 얘네가 뇌전주가 걸리나? 안 걸리겠지? 아, 그게 걸리나? 가보자. 아, 이렇게 퍼진다고? 너무 오래 걸려. 이럴 거면은 검창병 잡지. 백안귀도 이럴 거면 검창병 잡는 게 나은 것 같아. 가봅시다, 다시. 15초, 2000, 10초 내외에서 1700, 1000, 1010. 잘 주긴 하네. 백안귀 뭐 주나? 그래서 백안귀, 백안귀 하는구나. 백안귀는, 아, 뇌전의 정령석, 육성석, 번개, 번개, 번개는 이건 별론데? 물하고 지금 풍하고 불만 있죠. 경험치는 뭐, 근데 단순히 돈을 생각하면 여기 하고 있고 싶지 않아. <laughs> 다시 검창병. 아, 이게 생각보다 돈이 만족되면서 경험치도 만족되는 데가 없어. 거미요괴? 바람의 결정체, 바람의 인장. 일단은 얘가 거미요괴가 나중을 생각하면 얘 때문에, 아, 결정체네. 정령의 인장인 줄 알았네. 아, 나, 정령석인데 얘는 왜 결정석이야? 결정체네. 그래. 노도 힘에는 뭐 주나. 이게 파티면 안 나온다라는 거죠? 그러면 찜찜하네. 그러면 찜찜하네. 그치. 찜찜하지. 찜찜한 거 맞지? 그니까. 그래도 사천왕 셋인데. 그러면 여기 가서 악사가인을, 아, 대길은 진짜 힘든데. 아, 천왕. 얘, 너 빠져봐. 일단 봐보자. 아, 확실히 양각에서만 안 나오면 되게 좋은 몸인데, 양각에서만 안 나오면 되게 좋아. 양각에서만 안 나오면. 두 마리 붙어봐. 붙어주지 않으련? 얘가 이렇게 던지는 게 뭐가 들어와. 일단 그것 때문에 그래요. 양쪽에서 대길이 던지는 폭탄이 있는데 그게 빵빵 터지면, 와, 양각에서 나와버리면, 양쪽에서 그냥 딱 붙어서 나와버리면 이게 바로 들이대잖아요. 이게 뇌전주가 없으면 나중에 뇌전주 얘네 만들고 뇌전주 나오면 그때 와야겠다. 뭐 얘 솔프로 하는 거야 뭐 되는데, 얘는 도사 귀가 애매하긴 한데 나머지는 다 됐거든. 원한신 원망신도 잘 잡아. 자, 뻘짓 했으니까 다시 가서 검차 한번 자. 양쪽에서 뜨면 폭탄이 던져져요. 근데 보호막으로 그걸 막는다고 해도 좀 그러면 가능한 건 있지. 뭐냐 하면 대위도 두 마리가 나오면 돼. 양쪽으로 올려 쳐버리면. 근데 그러면 아무리 지가 그래도 한 방에 보호막을 터뜨리지 않겠지? 그럼 보호막 치고 회오리 날리고 회오리 날리고 딜 그러면 될 것 같긴 한데, 그럼 대위덕이 두 마리. 검창병에 끔살은 있는데 몰산시키지 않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이 검창병을 못 버려 진짜. 원클이면 갈 데가 많죠. 호응동장 가고 각사문도 가도 되고, 도사 귀는 좀 힘들어도 도사 전까지는 갈 수 있거든.